네.
자, 어찌됐든 거주도 하실 거고 투자 목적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등락은 있잖아요.
네. 네네.
뭐 몇 년 주기설, 뭐 십 년 주기설 이렇게 많잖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은.
여보세요.
아, 네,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함께 좀 풀어볼까요?
네. 저는 그 석계역 근처에요.
네.
현대 아파트 갖고 있는데 얘가 다 오른 다음에 이미 구매를 한 거라 앞으로도 계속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지 좀 전망이 어떤가 궁금해서요.
네. 음. 알겠습니다. 여기 좀 거주하고 계시는 상황이세요?
아, 지금은 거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주할 예정이거든요.
아, 이제 들어가서 살 예정을 가지고 계시고 언제 좀 매수를 하셨을까요?
네. 아, 한 오, 육 개월 된 것 같아요. 구매한 지는.
아, 오, 육 개월 전에?
네.
어, 바로 얼마 전에 매수를 하셨네요. 어, 석계역 근처니까 그 월계동의 현대아파트 말씀하시는 건데 오, 육 개월 전에 이제 매수하셨고 곧 거주 목적을 좀 가지고 계시고 너무 꼭지에서 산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매수하신 지 한 일 년도 안 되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네네.
아, 근데 뭐가 제일 고, 고민이신 거예요, 그러면?
아, 앞으로도 거기가 괜찮을지.
아, 전망이 괜찮을지?
네. 네.
여기 거주도 하신다고 하셨죠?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요.
네.
거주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거주할 예정이신 거고.
네.
어, 일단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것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전망은 좋아요.
아, 네.
예, 여기를 매수하실 때 매수를 결정한 가장 큰 이유가 뭐였어요?
어, 거기 뭐, 광운대 그쪽 주변이 좀 좋아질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 광운대 이제 역세권 개발되잖아요.
네. 네.
예, 예. 광운대 역세권 개발되잖아요. 예, 가장 큰 게 아마도 이런 개발 호재 때문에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런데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됐어요?
맞아요. 지금은 뭐, 아직은 안 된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어떻게 보면은 시작.
네.
예, 이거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 완료되는 시기가 언제냐면요.
네.
예정이지만 이천이십팔 년인가 그래요.
네. 아,
예. 자, 그러면 앞으로 몇 년 남았어요? 앞으로 한 칠, 육 년, 육 년은 남았네요.
오, 육 년, 네. 네네.
자, 육 년 동안 이거는 그러면은 막 여기 공사 시작할 거고, 철, 지금 이제 철거 들어가고 공사 시작할 거고, 그다음에 건물 올라갈 거잖아요.
네.
그러게 되면은 여기 주변이 어떻게 될까요?
어, 좋아지겠죠, 그때는?
예, 당연히 가격은 올라간다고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이 걱정하는 거는 지금 현재 너무 꼭지에 샀을 거라는 걱정 때문에 그러시잖아요.
음. 네네.
실제적으로 모든 부동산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이제 거주도 하실 거잖아요.
네.
자, 어찌됐든 거주도 하실 거고 투자 목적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등락은 있잖아요.
네. 네네.
뭐 몇 년 주기설, 뭐 십 년 주기설 이렇게 많잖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은
음.
가격은 상승합니다.
네네.
왜? 화폐 가치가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원자재, 지금 최근에 원자재 값이 문제잖아요.
음. 네.
원자재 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가격은요?
음, 가격 좀 오르겠죠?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여기에 더해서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라는 굉장히 큰 호재도 있고 주변에 이렇게 굉장히 개발 호재들도 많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개발 호재들이 가격에 반영이 되려면은 아직 시간이 걸려요.
네. 네.
어느 정도 지금도 반영은 돼 있지만.
음. 네.
그리고 대신에 한 가지 이건 아셔야 돼요. 자, 어찌됐든 가장 큰 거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잖아요.
네.
자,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을 하게 된다면은 직접적으로 혜택을 보는 지역하고 간접적으로 혜택을 보는 지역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근데 지금 현재 월계동에 있는 지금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혜택을 본다고 보셔야 돼요. 예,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이 지하철이잖아요.
음. 네. 네.
지하철 일 호선이잖아요.
예.
예, 가서 보시면 어때요? 단절돼 있죠, 여기랑.
아, 네네.
예, 여기랑 단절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현재 광운대 역사개발의 직접적인 혜택을 보는 지역은 여기 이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리고 지하철역 넘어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지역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광운대 역사개발이 발표되기 전에는 여기 지역이 집값이 더 비쌌어요.
아.
예, 그런데 이게 지금은 역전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지역이 조금 더 비싸고 뭐 물론 여기 지역은 이제 재건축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지 않다, 재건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집값이 역전된 게 이 광운대 역사개발 때문에 그렇고 가장 큰 게 이제 일 호선 지상철이죠, 지상철.
네. 네. 음. 네.
예, 이게 이제 단절돼 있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를 못해요.
아하. 음.
예, 이게 좀 큰 약점이긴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지고 가고 전망이 좋아요.
네.
왜? 다른 지역에 없는 개발 호재가 있잖아요. 큰 민자 역사가 개발이 되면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바뀌잖아요, 많이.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없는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전망 자체는 좋아요.
아하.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편하게 거주하시면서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네네. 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